최겸다이어트 네 번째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몸에 좋은 것을 하기 전에 나쁜 행위부터 멈춰야 한다. 네, 이거 아까 우리 영상에서도 말씀한 바가 있는데 사실 전문가는 강조할 건 강조하는 게 진짜 전문가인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
이게 나쁜 걸 알면서도 사실은 그 강조를 안 하면 나-, 진짜 나쁜 건지 모르잖아요.
맞아요.
네, 약사님은 이번 다이어트는 어떻게 이걸 하고 계시나요?
음. 아, 정말 저도 사실은 말로는 뭐 설탕 밀가루 먹지 마라, 먹지 마라 했지만 얘가 다이어트 핵심이고 전부라는 건 몰랐어요.
음.
그래서 저도 사실은 채겸님 이 이론이 진짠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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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라고 생각해서 제 몸에 실험을 해보니까 이게 다더라고요.
음. 아.
그래서 또 리스펙합니다.
<laughs> 네, 저도 진짜 어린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애들 입맛에 맞게 해주려고 그렇게 이제 설탕에 유혹이 생기고 밀가루에 사실 유혹이 생겨요.
<laughs> 약사님은요. 음, 맞아요. 달면 맛있어요.
네.
예.
근데 이게 사실 설탕, 밀가루 나쁘다는 건 이미 온라인에 있지만 또 너무 흔하게 우리가 먹고 있는 식재료이기 때문에 네, 그런 생각에 사실은 그냥 계속 이 행동들을 지속해왔던 것 같아요.
음, 아, 맞아요. 맞아요. 설마? 이렇게까지? 약간, 아, 음, 음.
사실 정보가 많으면 없는 거랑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이런 나쁜 행위들을 정말 제 스스로, 스스로가 멈춰야 할 것 같습니다.